안녕하세요. 건축기사 가보자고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갖고 왔어요. 제가 좀 바빠가지고 요청 주신 영상들을 바로바로 못 올리고 좀 미뤄두고 있는 상태인데 연말에 꼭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이제 본론으로 가보자면 제가 첫 번째 제일 회 건축기사 가보자고 리뷰 이벤트를 이번에 진행하려고 합니다. 이벤트 기간 중 리뷰를 작성하신 고객님 중 세 분을 선정하여서 그리고 추첨하여서 현금을 드릴 예정입니다. 먼저 참여 방법부터 말씀드리자면 건축기사 가보자고 스토어에서 정리본을 구매하셨던 분들 그리고 앞으로 구매하실 분들 구매하시고 나서 리뷰 작성 후 구글폼으로 이벤트 신청하시면 됩니다. 리뷰 작성은 스토어에서 구매하셨으면 그 리뷰를 그냥 달아주시면 되고요. 혹은 블로그에, 자신의 블로그에 리뷰글을 작성해 주셔도 됩니다. 스토어 리뷰나 블로그 리뷰 중 택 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, 둘 중 하나만 편하신 걸로 하셔도 되고 두 개 다 작성하셔도 됩니다. 만약에 두 개 다 작성하실 경우에는 이벤트 참여 신청을 두 번 하실 수 있게 되고요. 그만큼 당첨 확률도 두 배가 높아지겠죠. 그리고 이제 신청까지, 구글폼 제출까지 완료하시고 나면은 응모 완료가 됩니다. 신청 자격의 경우에는 올해, 그러니까 일월부터죠. 일월부터 십이월. 접수 기간이 십이월 이십사일까지니까 일월부터 십이월 뭐 이십사일까지 정리본 구매하신 분 중에서 리뷰 작성하신 분이 신청 대상이 되고요. 여기도 또 써있듯이 작성한 리뷰 개수만큼 중복 응모 가능합니다. 접수 기간은 구월 일일부터 십이월 이십사일이고요. 선정 인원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총 세 명 선정할 예정입니다. 한 분은 제가 선정한 베스트 리뷰이고요. 이거는 블로그든 스토어든 상관없이 베스트 리뷰로 한 명을 드릴 거고, 그 다음 한 분은 네이버 스토어에 리뷰를 남기신 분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한 분을 뽑을 예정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한 분은 네이버 블로그에 리뷰를 남기신 분 중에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경품은 현금 이만 원이고요. 총 세 명 뽑아서 당첨자 본인 계좌에 이만 원 현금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당첨 발표는 십이월 삼십일에 진행할 예정입니다. 벌써 올 한 해도 이제 구월이죠. 벌써 이천이십삼 년에 사분의 삼이 지나가고 벌써 구월인데 제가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또 팔고 정리본 글도 작성하고 했었는데 또 이제 역으로 또 이렇게 응원도 해주시고 좋은 말씀들도 많이 해주셔서 어 진짜 매일매일 발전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행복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꼭 돌려드리고 싶어서 리뷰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으니까요. 시간 되시면 뭐 시험 치기 전이나 시험 친 후에 천천히 리뷰 작성하시고 경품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사 회차가 진짜 얼마 안 남았죠. 이제는 씨비티로 바뀌어가지고 모두가 하루에 보는 게 아니라 이제 각자가 선택한 날짜에 응시하게 되는데 열심히 준비해오신 분들 그리고 정리본까지 구매하시면서 야무지게 공부하신 분들은 최선을 다하셨으면 수월하게 합격하실 것이니까 걱정 마시고 사 회차 무난하게 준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건축기사 가보자고였습니다.
아, 제가 깜빡하고 말씀을 못 드렸는데요. 더 자세한 사항은 제 블로그 게시글을 참고해주세요. 그 블로그 게시글 주소는 댓글과 더보기란에 남겨놓겠습니다.